성리를 바탕으로 육근을 운전하고 공변된 지혜를 바탕으로 만대 번영하라. 대산종사께서 신도안에 계시다가 잠깐 공주 동월에 머무실 때 이목구비 성리대전 공주 동월 만대 번영이라는 법문을 해주신 일이 있습니다. 이목구비로 나타나는 현상이 바로 오롯한 성리의 나타남이니 일원상 자리가 따로 있지 않고 이목구비가 바로 성리 자리입니다. 그 대자리를 깨달아서 그 자리에 매하지 않고 그 자리에 물들지 않고 또 그 자리를 손상하지 않도록 공부해야 세세생생 파수공행하는 불보살이 될 수 있습니다. 이목구비를 작용할 때 성리가 오롯하게 드러나야지 성리를 바탕으로 하지 않고 욕심으로 이목구비를 운전하게 되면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저 사람은 예쁘니까 내가 잘해줘야지 하는 마음이 바탕이 되면 애착으로 이목구비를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복은 지을 수 있을지 몰라도 그로 인해 괴로움이 생기니까 반드시 자성을 여의지 않고 이목구비를 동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성리를 바탕으로 하지 않았다면 나중에라도 자성을 회복하여 성리를 바탕으로 이목구비를 운전해 나가야 합니다. 중국의 방거사가 어느 날 적적성성한 그 자리를 지키는 보림 함축의 선정에 들었다가 출정을 하셔서 명명백초두 명명조사의라는 법문을 하셨습니다. 일백 가지 풀잎 끝에 맺힌 아침 이슬을 보시고 조사의 뜻이 일백풀의 머리에 합일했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때 따님이신 영조가 때가 묻었다고 하자 방거사는 그럼 너는 어떻게 바꾸려 하느냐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영조는 일백풀의 머리에 조사의 밝음이 다 동일체더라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명명백초두 명명조사의라는 이 법문이 이목구비 성리대전의 심경을 가장 잘 표현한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세세생생 살면서 이목구비로 나타나는 성리 자리를 잘 깨닫고 알아서 잘 지켜야 생사를 해결하고 생사에 걸림이 없을 것입니다.
대산종사께서는 공주 동월 만대 번영이라 하셨습니다. 당시 대산종사께서 머물고 계시던 공주 동월을 공변된 땅, 공익의 땅으로 의미를 지으셨던 것 같습니다. 공변된 땅에 해월이 솟아나야 세세생생 불보살로 거래할 수 있다는 의미에서 공주 동월 만대 번영이라고 하신 듯합니다. 공변된 땅에서 공익을 바탕으로 살아야지, 그러지 않고 자기 이해와 자기 명예를 앞세우게 되면 공주 동월이 될 수가 없습니다. 공주는 공익의 주소를 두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내가 정말 이 교단을 사랑한다면 공주의 주소를 두어야 진정한 출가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월은 지혜의 달입니다. 공주의 주소를 두어도 지혜롭지 못하면 엉뚱한 짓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공변되고 지혜롭게 공사를 해야 만대 번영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자성을 여의지 않는 육근 동작으로 대해탈 대자유 공부를 하시고 대공심의 주소를 두고 교리를 연마해서 삼세를 거래하는 가운데 중생을 널리 보살피는 대지혜불, 대자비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들으신 법문 마음에 새기며 잠시 묵상합니다.